우선 감사 인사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적립식 투자자 회원증을 가입해주신 점정수님 마흔세 번째 감사드리고요. 이형길님 마흔네 번째 적립식 투자 가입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주시는 후원금 그 이상과 가치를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유가 되시는 분들 함께 하셔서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왕입니다. 어, 최근에 제가 A형 독감이 걸려서 어, 거의 죽다 살아났는데요. 지금도 계속 격리된 상태에서 어, 타미플루 먹어가면서 지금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의 주제는 물려도 여기에 물린다라는 내용으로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한번 지금까지 매매했던 과정을 한번 복기를 해보면 티큐큐라든지 엑스엑스엘이라든지 티엠에프라든지 더 나아가서 불주라든지 어, 매매를 하실 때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까지 갔었던 분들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 지금 결과적으로 돌아봐서 생각을 하자면 그러한 마이너스 손실률이 지금은 수익으로 전환이 되었다라는 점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다만 여기서 차이점이 마이너스 구간에서 분할 매수, 평단가 낮추고 수량을 모아가신 분들께서는 상승장 왔을 때 그러한 수익률이 극대화될 수 있다라는 부분을 지금 경험하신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개념이 어떤 거냐면 물려도 미국 주식, 미국 큐큐큐, 스파이, 디아이에이, SOXX, 나스닥 백 이러한 전 세계적으로 우상향을 할 수밖에 없는 지수와 종목에 물리는 것이 어, 한결 낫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예전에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이길 수 있는 싸움에 여유롭게 게임을 하시면 나중에 여유로운 투자를 할 수 있으실 거다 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결국엔 이길 수밖에 없는 싸움이에요. 하지만 우리가 조급했기 때문에, 급했기 때문에 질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몰려가는 것이었죠. 그래서 지금 tqqq, soxl, tmf, bulz 같은 경우 이러한 세 배 레버리지 종목들 보시면 수익 전환 이십 퍼센트 이상, 엑스오엑스엘 같은 경우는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티엠에프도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갔던 종목들 지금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혹여나 분할 매수 안 하시고 몰빵 매수 하셔서 물리신 분도 계실 거예요. 큰 금액으로 몰빵 매수 하셔서 물리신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정말 괴로우실 거예요. 하지만 결국엔 그 물린 기간 동안에 회복할 수 있는 순간도 온다라는 점이었고요. 추가적으로 몰빵 매수로 물리시기보다 분할 매수로 물리시면서 꾸준하게 평단을 낮추시고 수량을 모아가신다면 향후 여유로운 매매와 최대 수익률을 얻어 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들입니다. 결국에는 물려도 회복 가능한 종목, 회복 가능한 지수, 기업에 투자하고 국가에 투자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들이에요. 이천이십삼 년도도 물려서 시작을 하셨지만 지금은 수익 전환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러면 다음 이천이십사 년도는 어떻게 또 진행이 될까요?
이천이십사 년도도 처음에 물렸다가 다시 수익이 전환되고 회복이 되는 부분도 반드시 올 거라고 생각이 들고, 이러한 부분들이 반복이 되고 경험이 쌓이고 체득이 되어진다면 조급하지 않고 여유롭게 투자하는 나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해드렸던 부분들이 원칙이 없는 시장에서 원칙을 세워주시고 여유로운 투자를 할 수 있게끔 분할 매수로 시장으로 천천히 대응을 해주시는 것이 앞으로 향후 가늘고 길게 갈 수 있는 최고의 최적의 전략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들이었고요. 이런 부분들을 몇 번 반복을 하시다 보면 아, 복리의 효과가 이런 거구나, 시간에 따른 복리가 이렇게 주어지는구나 라는 걸 몸소 느끼실 것 같고요. 정말 사야 할 때는 공포 구간, 극도 공포 구간, 추세선 하단, 부정적인 언론 플레이, 유튜브 댓글에 부정적인 악플, 부정적인 내용들, 그리고 남들이 다 팔고 떠날 때, 그때는 정말로 개인 투자자가 과감히 용기 있게 분할 매수해야 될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부터 물려서 시작을 하시되 향후 결과는 수익 전환, 회복된 상태로 결과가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제가 <laughs> A형 독감 감염이 돼가지고 말씀드리는 부분들이 좀 말투도 어눌하고요. 코도 막혔고요. 어, 이번에는 어, 방송 들으시기 좀 불편하실 것 같은데 이런 부분들 양해 부탁드리고요. 어, 날씨 정말 춥습니다. 지금 보니까 밖에 눈도 와서 화이트 크리스마스도 되는 것 같은데요. 어, 몸조리 조심하시고요. 감기 조심하시고 독감 조심하시고요. 계좌 관리도 중요하겠지만 몸 관리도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이백 개 정도 된다면 독감이 빠르게 회복이 될 것 같습니다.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
제가 운영 중인 적립식 투자 카페입니다. 적립식 투자 카페는요, 혼자 외롭고 괴롭고 투자 방향을 어떻게 잡을지 모르시는 분들, 그리고 올바른 투자 방법이 어떻게 돼야 되고 멘탈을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그리고 투자라는 자체가 실질적인 모습이 없고 규-, 규정화된 내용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실전 매매를 표를 만들어서 할지 모르시는 분들께서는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엑셀 자료들 실전 매매표 제공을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실전 매매를 통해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원칙대로 매매하는 내용들 보여드리면서 동시에 지금 일어나고 있는 상황들 실시간 정보, 유가, 지수, 금리, 환율, 씨엔비씨, 씨엔엔 속보 뉴스들 실시간으로 정보 제공하고 있으니 방향 잡고 싶은 분들, 적립식 투자를 통해서 올바른 투자 방법과 공동체 의식을 갖고 싶은 여유가 되시는 분들께서는 한 번쯤 방문하셔서 저희와 함께 하셔서 이번 하반기도 현명하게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